보좌진 갑질 논란 관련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 전·현직 보좌진이 모인 단체 대화방에서 구십이 점 칠 퍼센트가 낙마해야 한다고 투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십육 일 정치권에 따르면 지난 십일 일에서 십삼 일 전·현직 여야 국회의원 보좌진 등 천사백오십여 명이 속한 익명 대화방에서 강 후보자 거취 관련 투표를 벌인 결과 오백십팔 명이 낙마에 찬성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. 반대 의견을 낸 사람은 사십일 명에 그쳤습니다. 강 후보자는 인사청문회를 앞두고 보좌진에게 갑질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강 후보자는 의혹을 전면 부인했지만 전날 한 언론에서는 강 후보자가 직접 보좌진에게 텔레그램을 통해 분리수거를 지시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. 아울러 강 후보자가 전날 인사청문회에서 갑질 의혹에 대해 해명한 이후 국회 보좌진들이 모인 페이스북 페이지 여의도 옆 대나무숲에는 보좌진으로서 가장 자괴감이 느껴지는 날이라며 이 정도면 용인이 가능한 수준의 갑질이냐, 사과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있고 사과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. 한편 강 후보자는 최근 오 년간 보좌진을 마흔여섯 번 교체했고 보좌진에게 자신의 집 쓰레기를 버리게 하거나 고장난 변기를 해결하라고 지시했다는 등의 의혹을 받고 있으며 임금체불 의혹 또한 불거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위클리오늘 정치부 이연숙 기자였습니다.